이천이십 년 십이월 사일 LA온누리교회 가정에서 함께하는 영상새벽 예배입니다. 오늘 말씀은 다니엘 팔 장 십오 절에서 이십칠 절 하나님의 역사, 하나님의 주권입니다. 나 다니엘이 이 환상을 보면서 그 뜻을 알려고 할 때 사람의 모습을 한 분이 내 앞에 나타나 서 있었습니다. 을래강의 두 언덕 사이에서 어떤 사람이 큰 소리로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가브리엘아, 내가 이 사람에게 이 환상의 뜻을 말해주어라. 가브리엘이 내가 서 있는 곳으로 다가왔습니다. 그가 오자 나는 두려워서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렸습니다. 그가 내게 말씀했습니다. 사람아, 이 환상은 세상 끝날에 관한 것이다. 그가 내게 말하는 동안 나는 땅에 엎드려서 깊이 잠들었습니다. 그러자 그는 나를 붙들어 일으켜 세웠습니다. 그가 말했습니다. 정해진 세상 끝날이 올 때 하나님의 분노하심으로 어떤 일이 일어날지 내가 알려주겠다. 내가 본 두 뿔 달린 숫양은 메대와 페르시아 왕들이다. 숫염소는 그리스 왕이고 그 눈 사이에 있는 큰 뿔은 그 첫 번째 왕이다. 그 뿔이 부러지고 그 자리에 네 뿔이 돋은 것은 그 나라가 갈라져 네 나라가 일어난다는 뜻이다. 그러나 그 힘은 첫 번째 나라만큼 강하지 않다. 네 나라가 다스리는 마지막 때 죄를 범하는 사람들이 많아지면서 한 왕이 일어날 것이다. 그는 뻔뻔하고 속임수를 잘 꾸며대는 왕이다. 그의 힘은 강하겠지만 자기에게서 나오는 힘이 아니다. 그가 마음먹은 대로 무섭게 무너뜨리겠으나 하는 일마다 잘 될 것이며 힘 있는 사람과 거룩한 백성들을 멸망시킬 것이다. 그는 꾀를 내 남을 속여서 원하는 것을 다 이루고 자기 마음대로 스스로 높일 것이다. 그는 또 평화로운 틈을 타서 많은 사람들을 죽이고 왕의 왕이신 하나님을 대항해 일어날 것이다. 그러나 그도 망하지만 사람의 힘으로 망하지 않는다. 내게 보여준 밤낮의 환상은 확실히 이루어지지만 먼 훗날 일어날 일이니 너는 그 환상들을 잘 간직해 두어라. 나 다니엘은 이 환상을 보고 놀라서 정신을 잃었습니다. 나는 며칠 동안 앓다가 회복돼 일어나 왕이 맡긴 일을 했습니다. 그 환상은 아주 놀랍고 사람이 알기 힘든 것이었습니다.
할렐루야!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이 세상에 근심된 일이 많고 참 평안을 몰랐구나. 내 주 예수 돌아 부르시니 곧 평안히 쉬리로다. 주 예수의 구원의 은혜로다. 참 기쁘고 즐겁구나. 그 은혜를 영원히 누리겠네. 곧 평안히 쉬리로다. 이 세상에 곤고한 일이 많고 참 쉬는 날 없었구나. 내 주 예수 날 사랑하시오니 곧 평안히 쉬리로다. 주 예수의 구원의 은혜로다. 참 기쁘고 즐겁구나. 그 은혜를 영원히 누리겠네. 곧 평안히 쉬리로다. 아멘.
할렐루야. 십이월 사일 금요일입니다. 오늘도 예배를 하기 위해 이 자리에 나오신 모든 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환영합니다. 하나님의 역사, 하나님의 주권이라는 제목으로 오늘 설교를 전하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어제의 내용과 이어지는 단락을 저희가 발견하게 되지요. 환상을 보았던 다니엘에게 천사 가브리엘이 나타나 그 환상을 설명해주는 그런 내용이 기록되어 있는 본문입니다.
여기에서 여러 가지가 설명이 되고 드러나고 이제 밝혀지게 되는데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여기에서 이 내용을 통해 말씀과 역사가 이 두 가지가 얼마나 치밀하게 맞아떨어지고 일치한지 놀랄 수밖에 없습니다. 어떻게 말씀과 역사가 일치한지 같이 짧게 살펴보기 원하는데요. 우선 본문을 보시면 가브리엘이 이렇게 말씀을 시작합니다. 먼저 이십 절, 두 뿔 달린 수량이 있고 이 수량이 메대와 페르시아의 왕이라는 것을 이야기하죠. 그리고 숫염소가 그리스의 왕이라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다니엘의 환상에서 숫염소가 수량을 들이받고 수량을 쓰러뜨립니다. 역사에서 실제로 페르시아는 그리스에게 주전 삼백삼십 년도에 멸망을 했지요. 다니엘 팔 장 첫 구절을 보시면 다니엘이 이 환상을 처음 봤을 때가 벨사살 왕이 다스린 지 삼 년 되던 해라고 적혀 있는데, 성도 여러분, 이때가 바로 주전 오백삼십팔 년도입니다. 즉 이백 년 후 일어날 일을 가브리엘이 지금 정확하게 설명을 하고 있다는 것이죠. 참 놀랍지 않습니까? 절대 우연히 맞출 수 없는 내용을 정확하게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이죠. 이어서 이십일 절을 보시면 숫염소의 큰 뿔이 그리스의 첫 번째 왕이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말하는 그리스의 첫 번째 왕은 우리가 잘 아는 알렉산더 왕입니다. 어, 그는 큰 뿔답게, 성경에서 말한 대로 큰 뿔답게 짧은 시간 안에 엄청난 영, 영토를 구축하는 이런 놀라운 군사력을 보였던 왕입니다. 마케도니아에서 시작해서 인도, 이집트까지 그는 헬라 문화를 세계적으로 펼치도록 주도했던 인물이지요. 이어서 이십이 절에서 말씀에 기록되어 있기를 첫 번째 뿔이 부러지고 네 뿔이 나타났다라고 적혀 있는데, 여기에서도 역사는 일치합니다. 세계를 정복한 알렉산더는 안타깝게도 삼십삼 세라는 젊은 그 나이에 인생을 마감하게 되는데, 그 이후 알렉산더의 왕국은 그, 그를 섬겼던 네 명의 장군에게 그 나라가 갈라지게 됩니다. 한 뿔에서 나타난 네 뿔이지요. 그 이후 이십삼 절에서 성경이 예언하기를 네 뿔에서 비롯된 나라 중 한 왕이 일어나는데 이 왕은 거룩한 백성들을 무너뜨리고 많은 사람들을 죽이고 왕의 왕 되신 하나님을 대항할 것이라고 지금 가브리엘이 설명을 합니다. 여기에서 말하고 있는 왕은 많은 이제 학자들이 동일하게 한 인물을 지목하는데요. 그건 바로 셀레우시드 왕국의 안티오코스 사 세입니다. 이 왕은 적혀 있는 말씀대로 유대 문화, 이스라엘을 심하게 핍박한 인물 중 한 명이죠.
그는 유대 사람들의 유일신 이 믿음이, 하나님이 한 분이라는 이 관점이 헬라 문화의 발전에 방해된다고 생각을 했던 사람입니다. 그런 이유로 그는 예루살렘의 성전을 무너뜨리고 어, 그곳에 다른 우상들을 들여놓고 유대인들이 부정하다고 여겼던 돼지를 여호와의 성전에서 잡기도 했습니다. 성경 말씀대로 거룩한 백성들을 무너뜨리고 하나님께 대항한 왕이지요. 이렇게 가브리엘은 다니엘의 환상을 자세히 세밀하게 설명하였고, 그리고 다니엘은 이 메시지를 듣고 너무 놀라 충격을 받아 며칠 동안 정신을 잃게 됩니다. 그리고 이 내용과 함께 오늘 본문이 끝이 납니다. 아, 자, 지금까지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의 본문이 어떻게 실제 역사와 일치한지, 얼마나 정확하고 동일한지 살펴볼 수 있었죠. 그리고 우리는 이 모든 내용을 역사로 지켜본 세대로서 이 성경의 정확도에 감탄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시점에서 우리가 정말로 고민하고 고려하게 될 거, 되는 것은 이 모든 내용이, 이 모든 사실이 오늘 나에게 과연 중요하냐는 것입니다. 수천 년 전 선포되었던 한 예언이 수백 년 이후 이루어졌다는 이 고대 역사의 내용이 오늘 나에게 무슨 의미가 있냐는 것이죠. 과연 오늘 우리에게 중요하긴 한지 의문이 우리에게 남아있습니다. 하지만 성도 여러분, 저는 이 고민을 두고 이렇게 답해드리고 싶습니다. 중요합니다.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오늘 이 내용을 통해 성경의 중요한 진리들을 깨닫게 되기 때문입니다. 저희는 이 두 가지를 깨닫게 되는 것 같은데요. 첫 번째로 역사는 하나님이 주도한다는 사실. 그리고 두 번째로 오직 하나님의 주권만이 영원하다라는 사실. 우리는 이 두 가지를 오늘 본문을 통해 확인하게 때, 아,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이 본문이 오늘 우리에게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방금 말씀드린 이 두 가지의 요점을 두고 말씀을 나누고자 하는데요. 먼저 첫 번째 포인트, 역사는 하나님이 주도하신다라는 사실입니다. 역사는 하나님이 주도하신다. 이게 무슨 뜻입니까? 아까 말씀드린 대로 오늘 본문을 보시면 하나님의 예언과 실제 역사의 흐름이 얼마나 일치하고 정확한지 우리는 놀라게 되죠. 많은 학자들도, 성경학자들뿐만 아니라 고대 역사학자들, 어, 어떠한 세상의 학자들도 이 부분을 두고 감탄합니다. 신기해하지요. 어떻게 이백 년 이후 일어날 사건을 이렇게 정확하게 예언할 수 있었던 걸까?
어, 하지만 성도 여러분, 이 접근과 이 관점이 실은 올바르지는 않습니다. 어, 지금 여기에서 갖고 있는, 이들이 갖고 있는 그 생각의 틀이 무엇입니까? 어, 다니엘의 환상이란 이백 년 후 일어날 일들을 어떻게 어, 기적적으로 예지했다고 생각을 하고 있는 것이죠. 하지만 오늘 우리가 본문에서 지금 목격하고 있는 이 사건은 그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예언이란 나중에 일어날 일을 하나님이 예지하신 그런 게 아니라 오늘 우리가 본문에서 읽게 되는 하나님의 예언은 나중에 하나님이 하실 일을, 하나님이 이루실 일을 하나님이 미리 선포하고 계시다는 것을 저희가 깨달아야 된다는 것이죠. 즉, 오늘 우리가 본문에서 보고 있는 내용은 역사를 주도하시는 하나님이 이백 년 뒤에 하나님께서 어떻게 일하실지, 어떻게 역사 가운데 역사하실지 하나님이 선포를 하고 계신 내용이며, 역시나 이 선포대로 역사는 하나님의 뜻대로 흘러가게 되었다는 것을 우리가 미래의 세대로서 확인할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이 한 가지를 정확하게 밝히고 있습니다. 역사는 하나님의 영역, 역사는 하나님이 주도하신다는 이 사실을 우리는 본문을 통해서 깨닫게 되는 것이죠. 성도 여러분, 이 요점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 큰 위로와 소망을 얻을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의 인생이란 어떻습니까? 우리가 어떻게 할 수 없는 큰 파도라고 할 수도 있지 않을까요? 파도가 들어올 때 우리는 휩쓸리게 돼 있고, 파도가 빠질 때 또다시 휘청거리게 돼 있습니다. 그게 바로 우리의 인생 아니겠습니까? 그래도 중심을 잡아보겠다고, 뿌리를 내리겠다고 우리가 애써 노력을 하지만 결국 이 인생의 파도에 따라 휩쓸리게 되는 것이 바로 우리의 삶입니다. 우린 이 현실 속에서 참 많은 좌절을 경험하게 되지요. 특히 이민자로서, 이민 생활을 하는 자들로서 이 아픔은 피부로 느낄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반복되는 고난, 어려움, 실패. 계속 이제 중심을 잡아보겠다고 우뚝 서겠다고 노력은 하지만 막상 이렇게 인생의 파도들이 우리에게 몰려올 때 우리는 휩쓸리게 되어 있지요. 이런 삶의 패턴 속에서 우리는 희망을 잃게 되고 우리는 절망을 경험합니다. 하지만 이때 우리가 붙잡을 수 있는 성경의 진리가 무엇입니까? 오늘 성경이 말하고자 하는 그 핵심의 포인트가 무엇입니까? 바로 오늘 본문에서 등장하는 말씀, 하나님이 우리의 역사를 주도하고 계시다는 이 사실. 이 사실이 우리가 붙잡을 수 있는 소망이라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없는 인생은, 하나님이 없는 인생은 파도와 같이요. 하지만 예수님, 우리의 삶에 계신 예수님이 어떤 분이십니까? 파도를 명하시는 분이십니다.
주님이 파도에게 잠잠하라고 하니 파도는 잠잠해지었지요. 이와 같이 인생에서 역사를 주도하시는 우리 주님이 말씀하시고 오늘의 말씀처럼 주님이 선포하실 때 우리의 삶은 하나님의 역사의 주도로 이끌어진다는 사실이죠. 성도 여러분, 혹시 파도 같은 인생을 살고 계십니까? 몰려오는 파도에 휩쓸리는 그런 인생을 경험해보고 계신지요? 그렇다면 이 사실을 붙드십시오. 우리에게는 역사를 주도하시는 하나님이 계십니다. 우리의 인생의 역사를 바뀌실 수 있는 그 하나님이 함께 하십니다. 파도를 잠잠하게 하는 능력의 하나님이 우리의 주님이십니다. 하나님이 역사를 써가시는데, 인류의 역사를 써가시는데 설마 우리의 인생을 책임지지 못하시겠습니까? 성도 여러분, 파도가 몰려오는 인생을 살고 계시다면, 파도에 휩쓸리는 인생을 살고 계시다면 지금 이 순간 역사를 주도하시는 주님을 붙드십시오. 그분이 우리의 참된 소망이요 구원자이십니다. 성도 여러분, 다시 말씀드립니다. 역사는 하나님이 주도하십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하지만 오늘 우리에게 주어지는 말씀의 복은 여기에서 끝나지 않지요. 이미 놀라운 우리는 사실을 깨닫게 되었지만 여기서 끝이 나지 않습니다. 이어 두 번째 포인트로 넘어가기 원하는데요. 우리는 말씀을 통해 오직 하나님의 주권만이 영원하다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오직 하나님의 주권만이 영원합니다. 오늘 본문을 보시면 역사의 흐름에서 여러 나라가 세워지고 여러 나라가 몰락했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다양한 세력들이 흥성하기도 하고 쇠약해지기도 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등장했던 페르시아 제국, 역사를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한때 엄청난 힘을 자랑하던 그런 제국 아니었, 아니었습니까? 우리가 성경에서 자주 마주하게 되는 이 바벨론의 왕국을 정복한 세력이 바로 페르시아 제국입니다. 하지만 이 나라도 그리스에게 패배하게 되지요. 거짓말처럼 이 위대했던 국가도 역사의 한순간으로 사라지게 되었습니다. 그 이후 세워진 그리스도 똑같이요. 그 운명을 마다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알렉산더 왕이 영토를 넓혀갈 때 고대 역사상 가장 광대한 영토를 획득할 수 있었습니다. 사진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하지만 그리스와 이 헬라의 문화도 로마 제국을 통해 막을 내리게 되지요. 하지만 이 로마 제국도 아시다시피 참으로 놀라운 제국이었지만 게르만 부족으로 인해 굴복당하게 됩니다. 이렇게 많은 역사적 사건 속에서 나라들은 세워지고 나라는 몰락합니다. 하지만 역사 속에서 한 번도 주권을 놓치지 않았던 한 나라가 있는데 바로 하나님의 나라, 모든 세력과 모든 나라를 통치하는 하나님의 나라는 예전도 지금도 훗날에도 변함없이 절대적인 주권으로 지금도 이제 역사, 역사에 있고 영원한다는 것이죠. 그런데 성도 여러분, 여기서 참 놀라운 사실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나라 놀랍습니다. 하지만 우리에게 이 사실이 중요한 이유, 이 나라의 백성이 바로 우리라는 것이죠. 바로 우리가 하늘나라, 이 영원한 나라의 시민권을 가지고 있는 자들이라는 이 사실을 우리는 인식하고 있습니까? 사도행전 십육 장에 보시면 제가 참 좋아하는 말씀 부분 중 하나인데 이런 장면이 있습니다. 바울이, 사도 바울이 빌립보에서 복음을 전하다가 그 지역의 관리들에게 몰매를 맞고 감옥에 갇히게 됩니다. 그런데 그 다음날 아침 관리들이 이제 바울에게 이제 가도 된다, 이제 풀어주고 이제 갈길 가라고 하자 바울이 그들에게 한 이야기가 있는데요. 십육 장 삼십칠 절부터 삼십팔 절 말씀입니다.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그러자 바울이 그 부하들에게 말했습니다. 우리가 로마 시민임에도 불구하고 저들이 재판도 없이 공개 석상에서 우리를 때리고 감옥에 쳐넣고는 이제 와서 우리를 몰래 내보내려 하시오. 그들이 직접 와서 우리를 데리고 나가라고 하시오. 부하들이 그대로 자기 관리들에게 보고했습니다. 그들은 바울과 실라가 로마 시민이라는 소리를 듣고 깜짝 놀랐습니다. 아멘. 우리말 성경에서 표현하기를 깜짝 놀랐습니다. 이렇게 적혀 있는데요. 영어 성경에서는 좀 더 다른, 좀 더 강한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영어로는 They were alarmed, they were dismayed. 네이버에 쳐보니 이 영어 단어들이 한국어로 이렇게 정의가 되더라고요. 대경실색하다. 로마의 관리들이 자신들이 로마의 시민을 재판 없이 구타하고 감옥에 넣었다는 것을 깨닫게 되자 그 순간 이들은 너무 놀라 하얗게 변합니다. 패닉을 일으키게 되는 것이죠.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로마의 시민권이, 이 로마 제국의 시민이라는 이 신분이 그만큼 힘이 있고 위대한 것이기 때문이지요. 성도 여러분, 세상은 로마의 시민이라는 이유로 그 이유 때문에 이렇게 벌벌 떠는데 우리는 어떤 존재이라고요? 우리는 이 세상을 창조하신, 역사를 주도하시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 하나님 나라의 시민권자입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그뿐, 그 하나님께서 선포하시기를 우리는 이제 그분의 자녀, 백성을 넘어 이제는 그분의 자녀, 우리는 왕 되신 하나님의 귀한 아들, 딸이라고 성경이 선포하고 있습니다.
우리 어, Dreamland, Dream Tree, Dream Seed에서 많이 사용하는 설명이겠지만은 우리는 하늘나라의 왕자, 공주라는 것입니다. 제가 참 좋아하는 우리 영어 찬양 중에 이제 Who You Say I Am 이라는 영어 찬양이 있습니다. 제가 이 찬양의 가사를 잠시 나누고자 하는데요. 가사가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Who am I that the highest king would welcome me? 내가 무엇이길래, 누구이길래 가장 높으신 왕께서 나를 반기시는 걸까? I was lost, but he brought me in. Oh, his love for me. 한때 길을 잃었지만 그분이 나를 찾으셨네. 오, 주님의 사랑. Who the Son sets free, oh, is free indeed. 주님이 자유케 한 자, 그는 참으로 자유하네. I am a child of God. Yes, I am. 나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네, 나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성도 여러분, 때로는 우리가 이 놀라운 정체성을 잃고 살아가는 것 같습니다. 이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우리는 세상이 견줄 수 없는 축복과 이 자격을, 신분을 가지고 사는데 하늘나라의 왕자 공주가 아닌 이 세상의 거지 노예처럼 살 때가 있다는 것이죠. 하나님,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를 추구하게 대신 사라지는 이 세상의 명예와 인정을 얻고자 그렇게나 땀을 흘리면서 노력을 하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얼마나 어리석은 일입니까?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이 한 가지를 분명하게 나타내고 있습니다. 우리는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의 자녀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왕자 공주입니다. 이 정체성에 맞게 이 위치에 마땅하게 사는 것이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특권이요, 복된 부르심이라는 것이죠. 책임이 있습니다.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어느 영국의 왕자가 자기 멋대로 망나니의 생활을 하고 있다면 얼마나 수치스러운 일이겠습니까? 하지만 성도 여러분, 우리가 때로는 그렇게 살 때가 있다는 것이죠. 하늘나라의 왕자 공주이지만 때로는 세상의 거지 노예처럼 살아가고 있다는 이 서글픈 현실. 성도 여러분, 한번 여쭈겠습니다. 우리는 오늘 어떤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습니까? 이 세상의 거지 노예입니까? 아니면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시민권자, 그분의 자녀답게 살아가고 있습니까? 오늘 말씀을 마무리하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 우리는 이 두 가지 사실을 살펴보게 되었지요. 첫 번째, 역사는 하나님이 주도하신다는 사실. 그리고 두 번째, 오직 하나님의 주권만이 영원하다는 이 사실을 보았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 진리에 따라 살아가고 있는지요? 아니면 혹시 이 세상에 현혹되어 거짓을 따라 살아가고 있습니까?
이런 도전과 격려를 드리고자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역사를 주도하시는 하나님 안에서 소망을 회복하십시오. 담대하게 기대하며 사십시오. 그리고 영원하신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으로서, 시민권자로서, 자녀로서 부끄러움 없는 복된 참된 모습으로 살아가십시오. 이 두 가지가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가슴에 새기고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살아가는 그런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이로 인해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은혜를 경험하고 누리는 그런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이 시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소망합니다. 우리 같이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주님의 백성으로 삼아주셨고 은혜 가운데 우리를 자녀 삼아주셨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이 시간 우리를 아들, 딸로 부르시고 우리의 아버지가 되어주신 하나님, 이제는 우리에게 주어진 이 복된 신분, 이 복된 은혜의 자리를 저희가 인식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자녀답게 이 세상 가운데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때로는 인생이 두렵고 염려가 가득하고 고난이 많은 그런 우리의 모습들이 발견됩니다. 하지만 그런 인생의 파도들이 몰려올 때 우리에게는 파도를 명하시고 우리에게는 파도를 잠잠하게 하시는 하나님 함께 계시다는 이 사실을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으로 그 사실을 알고 믿음으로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의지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안에 피난할 수 있는 그 믿음을 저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하나님, 우리에게는 참된 집이, 고향이 이곳이 아니라 하늘나라에 있다는 것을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세상에 헛된 보물들을 쫓는 자들이 아닌 하나님의 참된 약속된 보물들을 추구하는 그런 저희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이 시간 지혜를 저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또 이 한 주가 마무리되며 또 쉼 가운데 있습니다. 하나님, 주말 가운데 또 새로 시작되는 한 주 가운데 우리를 함께하여 주시고 저희를 이끌어 주시옵소서. 주님을 위해 최선을 다해 살아갈 수 있는 주님의 아름다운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이 모든 말씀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